안녕하세요, 글루미캣입니다. 이제 진짜 진짜 봄이 됐어요. 되게 따뜻해졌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봄에 정말 어울릴 만한 그런 립 제품들을 가져왔어요. 오늘 총 6가지를 가져왔는데요. 제형도 조금 조금씩 다르고 발색되는 느낌도 다르고 그리고 웜 톤이랑 쿨 톤이랑 또 나눠서 좀 더 추천드릴 만한 컬러들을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시작해볼까요? 뿅! 이번 SS 시즌에는 매트한 애들보다는 좀 더 글로시하고 촉촉한 아이들이 또 유행이라고 해요. 컬러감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돼서 좀 아무래도 봄이 되면은 메이크업도 가벼워지잖아요. 그래서 가벼워진 메이크업과 쌩얼에도 어울릴 만한 그런 컬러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맨 처음으로는 요 라네즈 투톤 립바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라네즈 투톤 립바 13번 오렌지 블러링 컬러를 골라봤는데요. 이 제품은 이렇게 보시듯이 투톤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쪽은 립스틱, 한쪽은 립밤 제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말로는 안쪽은 세미매트하고 바깥쪽에 립밤 부분은 촉촉한 그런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낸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촉촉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처음 발라봤을 때. 다른 컬러로는 투톤 립바를 써봤는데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오렌지 블러링 컬러를 찾게 됐는데 이거는 이제 쌩얼에도 괜찮고 또 여름에까지 쓰기에도 되게 통통 튀는 컬러라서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예요. 오렌지 컬러가 하나 갖고 싶으시다, 근데 좀 쨍한 거 말고 자연스러운 게 갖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이 컬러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율에서 나온 립밤인데요. 한율 자연을 담은 립밤 자초 컬러예요. 물먹은 레드라고 하죠. 굉장히 투명하고 맑은 느낌의 레드 컬러예요. 근데 발색을 해보면은 처음 발랐을 때는 레드로 되는데 오히려 지워지고 나니까 핑크로 남아있더라고요, 제 입술에서는. 제 퍼스널 컬러 자체가 여름 뮤트인 것도 있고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제 입술에서는 레드였지만 <laughs> 핑크가 되었다는 점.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좋은 점이 다른 립밤보다 훨씬 훨씬 보습력이 오래 갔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되게 건조한 입술인데 얘를 발랐을 때는 몇 시간 동안 물 마시고 해도 계속 촉촉함이 유지돼서 너무 좋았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일단 립밤 케이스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립밤은 약간 이런 느낌의 케이스를 좋아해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마몽드에서 나온 컬러 립밤이에요. 마몽드 퓨어 립 컬러 립밤 3번 필 쏘 핑크 컬러예요. 얼마 전에 컬러 립밤이 굉장히 유행을 했잖아요. 이 제품은 의외로 웜 핑크예요. 그래서 웜 톤의 분들이 쓰기에 굉장히 좋은 약간 코랄빛이 도는 핑크라서 생얼을 쓰기에도 되게 이쁘고 요 쿨 톤이 썼을 때도 무난무난하게 어울릴 만한 정말 정말 자연스럽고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뭔가를 바른 것 같다라는 걸 느끼고 싶을 때, 그럴 때 쓰면은 딱 좋을 컬러인 것 같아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게 무른 제형이다 보니까 클릭 타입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후진이 안 된다는 점까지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다음번에는 제가 바르고 있는 요 립 컬러예요. 라네즈 워터드롭 틴트 오키드 바이올렛 컬러인데요. 팬톤에서 선정한 2018년도 컬러가 울트라 바이올렛이잖아요. 그래서 바이올렛 컬러를 하나 하고 싶은데 근데 또 울트라 바이올렛 같은 경우에는 너무 센 컬러잖아요. 그래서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컬러를 찾다가 이런 연보라빛의 그런 컬러를 찾게 됐어요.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이 컬러는 정말 딱 쿨 톤을 위한 컬러인 것 같아요. 흰빛이 많이 섞인 그런 컬러인데요. 손등에 발색했을 때는 라벤더빛의 그런 컬러고 입술에 올라갔을 때는 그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발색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환절기고 하니까 입술이 되게 건조하시잖아요. 각질도 많이 나오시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각질 부각이나 건조함 이런 게 전혀 없어가지고 되게 좋은 제품이고요. 다음으로는 좀 더 웜 톤에 어울릴 만한 그런 코랄 컬러를 가져왔어요. 마몽드 하이라이트 립 틴트 4호 라이크 살몬 컬러예요. 얘는 좀 더 밝은 느낌의 코랄 컬러인데요. 통을 보면은 되게 형광 오렌지처럼 <laughs> 느껴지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정말 예쁘게 발색되는 그런 컬러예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는 좀 더 확실히 고발색으로 이렇게 나온 제품인데요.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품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되게 블러셔로 썼을 때도 되게 예쁜 컬러들이에요. 특히 얘 같은 경우에는 발색도 확실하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사용하셔도 좋고 혹은 그냥 단독으로 소량만 찍어가지고 발라도 되게 예쁘게 발색되는 아이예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아리따움에서 나온 엔젤 키스 틴트인데요. 2호 엔젤 누드 컬러예요. 그 중에서도. 누드톤 하면은 굉장히 텁텁한 베이지 컬러라고 생각하는데 얘는 틴트이기 때문에 그런 거 전혀 없이 바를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이거는 조금 더 차분한 코랄 컬러 정도까지 발색이 되는 것 같아요. 입술에 발랐을 때. 얘는 바르고 나면은 약간 보들보들한 느낌으로 남는 그런 제형인데요. 너무 건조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또 막 되게 글로시하고 그런 것도 아니라서 되게 무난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컬러랑 이제 발색까지 알아봤으면은 이번에는 지속력을 좀 알아볼게요. 착색력과 지속력. 제가 손등에다가 이렇게 6가지 제품 모두 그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발색들이 보면 <laughs> 정말 봄스럽죠? 이제 <laughs> 되게 되게 봄봄한 느낌이 들어요. 이걸 바로 지우면은 얼마나 착색됐는지 얼마나 지속력이 좋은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손등에다가 해놓고 1시간 동안 기다려봤어요. 물티슈에다가 살짝 찍어봤는데 보면은 얘네들이 막 매트하거나 그런 아이들이 아니다 보니까 묻어나오는 건 좀 있어요.
반 정도 물티슈로 지워볼게요. 지웠을 때 가장 착색이 많이 남는 아이는 아리따움 제품이 가장 많이 남았고요. 그 다음으로는 마몽드 하이라이트 틴트가 많이 남았습니다. 얘네들은 <laughs> 사실 립밤 같은 그런 아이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얘네들한테 큰 착색에 대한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laughs> 근데 입술에 있을 때 애초에 막 연하고 이런 컬러들이다 보니까 지워졌을 때도 별 그렇게 큰 타격이 없더라고요. <laughs> 근데 오늘 이렇게 6가지 제품들 알아봤는데요. 봤을 때 착색이 좋고 발색력이 좋고 좀 더 오래가는 그런 아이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마몽드 제품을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그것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고 그냥 촉촉한 그런 제품을 원해. 그리고 컬러가 좀 다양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라네즈 제품을 좀 더 추천드릴게요. 제 봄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더 가벼운 그런 컬러들이 자꾸 끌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6가지 제품들 추천해드렸는데요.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제가 인스타에다가 발색샷 다시 올려놓을 테니까요. 인스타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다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안녕! <laughs>